자, 시작해 봅시다.
네.
<laughs>
오늘 제가 궁금한 게 좀 있어가지고 연고를 엄청 많이들 좋다고들 말씀해 주시더라고요.
음,
스티바A, 크레오신티, 디페린겔, 바세린 이런 것들에 대해서 원장님 개인적인 좀 의견을.
음, 음. 대략적인 내용 아시는 분도 계실 텐데, 저는 오늘 이 연고에 대해서 제가 갖고 있는 생각들 좀 말씀드리고, 쓸 분들은 쓰지만 제 얘기 듣고 안 쓸 분들은 또 쓰지 마라, 이렇게 좀 결정하셨으면 좋겠어요. 그래서 오늘 얘기 한번 시작해 볼게요. 스티바에이는 좀 간단하게 설명드리면 트레티노인이라고 하는 성분이고 비타민 A 유도체거든요. 이제 하는 역할이 뭐냐면 우리 피부가 이제 표피층, 진피층이 이렇게 있는데 새로운 피부가 생성이 되고 자꾸 이렇게 피부 바깥으로 올라가면서 노화된 각질층이나 이런 피부들은 다 죽어서 떨어지거든요. 각질 탈락주기라고 하는데 turnover 시키는 그 과정을 가속화시키는 연고예요. 그러니까 아직 죽지 않아야 될 피부가 있고 새로운 피부는 자꾸 생기고 밀어내고, 그러니까 피부는 새로운 피부가 생기니까 좋아지긴 하죠. 근데 피부가 예민한 사람이라든지 아토피가 있는 사람들한테 그걸 발랐을 때 어떻게 되겠어요? 피부가 예민해져 있고 면역이 굉장히 떨어져 있고 자극에 대해서 굉장히 예민한 상태인데 계속 피부를 만들어주면 보호가 안 되죠. 그래서 누가 발라야 되는지가 먼저 중요해요. 스티바에이는 누가 발라야 되냐면요, 그냥 간단히 설명하면 굉장히 기름진 얼굴, 굉장히 기름진 번들번들 거리는 그런 얼굴에 여드름이 막 생겨져 있는, 어, 그게 일 순위예요. 그러니까 여드름 연고예요, 원래 여드름 연고. 근데 스티바에이의 두 번째 적응증이 광노화 현상을 늦출 수 있다 했잖아요. 완화시킬 수 있다 했잖아요. 그래서 미세주름이나 이런 잡티를 조금 없애줄 수 있는데, 미세주름은요 생기는 원인이 건조해지고 피부가 얇아지니까 생기는 거잖아요. 그죠? 근데 그거를 계속 새로운 살을 만들어서 그거를 좋아 보이게 하려면 안 되죠, 사실은. 보습해주고 콜라겐을 만들어주고 콜라겐 감소율을 낮춰주고 이렇게 해서 주름을 좋아지게 하는 게 맞지, 새로운 피부를 계속 만들어내서 주름을 좋아지게 한다? 그게 이제 허가된 사항은 맞지만 그거를 무분별하게 주름을 좋아지게 하려고 다 발라버리는 순간 우리가 이제 얻으려고 하는 득도 있지만 실이 있을 수 있다는 거죠. 기미에는 저는 추천 안 드립니다. 기미는 우리 피부를 보호하는 방어 기전이거든요. 자극 주면 어떻게 되겠어요? 더 방어하려고 더 만들겠죠. 그 자극시키는 연고가 스티바에이가 될 수 있다는 거고, 그래서 일반적인 그냥 잡티, 색소 침착 이런 데는 효과가 있다고 돼 있어요. 근데 기미는 바르면 안 되죠. 근데 일반 분들이 내가 기미인지 뭐 흑자인지 이런 것들을 구별을 잘 못하는 경우도 있고, 내 얼굴에 있는 갈색의 색소가 정확히 어떤 진단인지 모르는 분들은 무분별하게 바르는 걸 저는 추천드리지 않습니다. 그래서 그런 분들은 바르면 안 될 것 같고, 좀 구별해서 쓸 필요가 있어요. 여드름에 바른다고 했을 때는 전체를 다 도포하는 게 아니고 여드름 있는 부분에다가 저는 국소적으로 얼굴 전체에 바르는 양이 면봉 그 머리 크기예요. 면, 우리 하얀색 면봉 있잖아요, 그죠? 정말 작잖아요, 그죠? 그 면봉의 머리 크기 정도를 전체에 다 바르는 거예요.
그 쉽지 않죠, 그죠?
엄청 작, 거의 안 바르는 느낌 날 것 같은데요.
어. 음, 저도 못할 것 같아. 요만한 거를 어떻게 이걸 다 도포할 수 있을까? 그러니까 이렇게 한번 해보면 끝날 것 같은데 로션처럼 바르면 안 돼요. 그러니까 그거를 얼굴 전체에다가 바르는 게 쉽지 않고, 일단 바른다고 했을 때 발랐는데 어 모자라네? 또 짜서 또 바르겠죠. 어, 그러면 이제 자극되는 거예요. 음, 자극이 되, 된다는 것은 얼굴이 붉어지고 따갑고 작열감이 막 있고 트러블이 막 생기고 이런 것들이거든요. 그래서 여드름 있는 분들이 발랐을 때도 과하게 바르면 트러블이 더 생깁니다. 그래서 제가 저는 <laughs> 권하지가 않아요. 제대로 바르는 분이 없으니까 아무리 설명해도 저, 저도조차도 그렇게 바르지 못할 것 같은데 어, 그거 어떻게 그걸 다 바를 수 있을까?
만약에 기존에 바르고 있는 분들이 또 처방해달라고 오시면은 처방해 주시나요?
음. 어. 안 해줘요. 안 해줘요. 사실은 저는 <laughs> 스티바A 주세요 이렇게 오시면 많거든요. 와서 그냥 스티바A 처방해주세요. 사실 조금 자존심도 상하, 상하긴 하거든요. 인터넷에 유튜브 보면 뭐 스티바A 연고 좋다고 하니까 와서 스티바A 해주세요. 이건 뭐 구매하러 온 거니까 무슨 뭐 이거는 의사가 아니고 그냥 뭐 연고 판매자 같은 느낌이 들어서, 이게 어쨌든 간에 여드름도 좋게 하고 각질층을 탈락시키면서 새로운 이 피부를 만들어주고 재생시키고 피지도 감소시키니까 좋은 건 맞아요. 그 좋은 경험이 있는 분들이 다른 데도 좋을 거라고 생각하는 거죠. 다른 색소나 이런 것들. 그러니까 다 발라버리는 건데, 그거를 정확하게 가이드라인을 잡아주고 A라는 사람은 여기만 바르면 좋습니다, 여기 바르면 안 됩니다, 이런 것들을 잘 안내해 주는 게 중요하고, 농도도 네 가지가 있거든요, 스티바에이는. 그래서 처음 시작하시는 분들은 낮은 단계부터 시작해야 되니까 얼마나 써왔는지 처음 쓰시는 건지 물어보고 사실은 농도도 잘 선택해 드려야 될 것 같고, 보통 제일 많이 쓰는 게 영 점 영이오 퍼센트, 영 점 영일도 있어요. 그게 제일 낮은 거예요. 근데 보통 제일 많이 쓰는 게 영 점 영이오, 그게 제일 많이 쓰죠. 음. 근데 사실 지금 스티바에이가 단종이 됐잖아요, 그죠? 어, 이십삼 년도 팔월 달에 단종이 됐어요, 우리나라에.
그러니까요.
근데 우리나라만 그런 게 아니고 전 세계적으로, 세계적으로 지금 다 단종되고 있는 중이에요. 음.
그리고 그걸 또 남은 약품을 처방받기 위해서 또 돌아다니시는 분들도 있다고.
음, 음. 어, 마지막 그 어떻게 보면 끝물을 잡으려고 구매를 하시는 분도 있고 해외 직구 하시는 분도 있고 뭐 이럴 텐데, 지금도 자,
네. 근데 해외 직구는 해도 안전한 건가요?
개인적으로는 안전하지 않다고 보는 게, 이게 언제 생산이 됐으며 그리고 이게 또 이송하는, 이 배송하는 과정에서 변질될 수도 있고 뭐 그런 게 있으니까, 사실은 처방이 필요한 전문 의약품인데 그걸 직구로 구매한다는 건 사실 상식적으로 이해가 안 되죠. 음. 근데 지금도 못 구할 거예요, 직구도. 거의 없, 없는 분위기라서.
아, 그래요?
그래서 뭐 이제 그 대체하는 약품이 또 나와 있잖아요, 국내에.
네.
그런 것들을 좀 이제 찾는 분도 계시고.
근데 막 피부과 망하는 약이다 막 이런 별명이 있잖아요.
음, 음. 그거는 그냥 만든 얘기예요. 만든 얘기 같고, 피부과를 망하게 한다. 안 망하죠. 그거 뭐 처방한다고. 뭐. 그 처방하면은 오히려 더 좋을 것 같은데. 어, 처방하고 바로 안 좋아서 또 오니까.
음.
어쨌든 저한테 오신 분한테는 제가 갖고 있는 생각으로 그 연고가 실이 많은 연고다라는 걸 설명드립니다. 저는 이제 색소 레이저를 많이 하니까 기미를 갖고 오신 분들이 많거든요. 근데 기미에도 좋은지 알고 기존에 발랐던 분들이 와서 또 처방해 달라고 하시는 분도 있고, 한 번도 안 써봤는데 주변에서 막 좋다고 하니까 기미도 좋아진다, 뭐 색소 좋아진다고 얘기 듣고 와서 저한테 이제 물어보고 처방해 달라고 하고, 실제로 저한테 막 이 년 동안 치료받고 있는 분들 중에서도 주변에 지인분들이 좋다고 하니까 저한테 레이저 받고 좋아졌던 분들도 원장님 이거 좋다는데 써도 됩니까? 뭐 혼냅니다. 제가. 지금까지 잘 치료해왔던 거 망칠 겁니까? 이렇게 얘기합니다. 그래서 처방 받으러 오면 다 그냥 설명하고 돌려, 돌려보내고, 뭐 그냥 물 많이 먹고 건조하지 않게 보습 잘하고, 그리고 뭐 트러블 나면 와서 주사 빨리 맞고 염증 주사 맞고 약을 먹어서 말려버리고, 저는 그런 것들을 조금 선호하고, 왜냐하면 그거는 의사가 처방만 잘하면, 먹는 약이라든지 주사를 잘 처방하면 충분히 뭐 깨끗하게 컨트롤 할 수 있기 때문에. 기름진 얼굴에 여드름이 많다 그러면 처방할 수도 있겠지만 그것만 정답이 아니잖아요. 그거를 치료할 수 있는 방법이 너무나 많고, 약을 복용할 수도 있고 여드름 레이저를 할 수도 있는 거고, 그렇게 할 수 있는 방법들이 많은데, 연고라는 것이 쓰기가 쉽고 휴대하기가 쉽고 이러다 보니까 이제, 그리고 또 병원에 갈 필요가 없잖아요. 집에서 치료할 수 있으면. 그러다 보니까 관심도 많고 이게 좋다고 하니까 나도 한번 써보자라는 생각들이 이제 많이 한 것 같은데, 제대로 알고 해야죠. 제대로 알고 해야죠. 제가 실제로 많이 처방합니다. 한, 한 두세 번 정도 톡톡. 연고라는 것은 도움을 좀 받는 거지 계속 달고 사는 게 아니라는 거죠. 사실은 그걸 녹인다고 해서 그거를 일 차적으로 제가 치료를 권하지는 않을 것 같아요.